이십삼 과입니다. 예, 말씀과 에스겔의 기도라는 예, 구역 공과입니다. 여러분, 구역 예배를 인도하실 때에 어, 반드시 예, 성경의 본문인 에스겔서 삼십육 장을 읽어야 됩니다. 예, 그래야 성경이 예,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지를 알게 되거든요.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다 이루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여러분, 이게 지금 무슨 무엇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우리가 무슨 뭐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없습니까? 기억하고 암송하고 있는 성경 구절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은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한다. 이것은 어떤 기도 응답에 대한 그런 메시지를 지금 두고 하는 말입니다. 자, 이런 것을 지금 가장 대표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말씀이 오늘 성경 에스겔서 삼십육 장입니다. 그 위에 요절을 한번 보십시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리 라고 합니다. 이 말씀의 배경이 뭐냐? 여러분, 에스겔 선지자는 저 바벨론 포로지에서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할 때에 왕궁에서 산 사람은 누구죠? 바벨론 포로지, 포로지에서 왕궁에서 살았던 사람. 대표적인 사람이 다니엘. 다니엘이 지금 바벨론 왕궁에서 응? 느부갓네살 왕의 다음 가는 그런 신임을 받고 어, 총애를 받고 왕궁에서 활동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 포로로 끌려왔잖아요. 그 포로지에서 그 백성들 가운데 활동을 했던 선지자도 있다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니엘 만나는 건 힘듭니다. 그러나 그 포로민들 가운데 활동을 했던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 선지자가 바로 어? 어, 이, 이 지금 이, 이 말씀, 예. 음.
예, 에스겔 선지자 맞습니다. 이 이제 이 바벨론 포로 맞습니다. 제가 잠깐 착각을 했다. 스가랴로 제가 잠깐 착각을 했어요. 에스겔 맞아요. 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이렇게 활동을 합니다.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러던 어느 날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메시지가 아, 다가왔습니다. 그게 이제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보면 쭉 나온다고요. 너희들이 지금 여기에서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때가 되면은 너희들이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것이다. 너희들이 이렇게 포로로 끌려올 때는 이스라엘과 유다라고 하는 두 민족이었지만은 돌아가서는 너희들은 이제 한 민족이 될 것이다 라는 그런 메시지. 가서 성전을 재건을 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지도자를 세우게 될 것이다. 이런 어떤 메시지를 쭉 전하고 있다고요. 그 말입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예, 오늘 공과의 핵심은 이겁니다. 회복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거를 이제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지에서 그 말씀을 듣습니다. 예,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지금 받았다 이거지요. 하나님의 어떤 주권에 의해서 이것은 되는 겁니다. 유다가 무슨 바벨론에서 독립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 잘 보이는 운동을 한 것도 아닙니다. 정말 이, 이 포로지에 끌려온 유다 백성들은 어? 보잘것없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 가지고 회복에 대한 메시지를 들려줘요. 내가 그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내가 그렇게 하겠다고 합니다. 자, 이런 말씀을 전하고 난 다음에 에스겔 선지자가 하는 말, 너희는 그래도 나에게 기도해야 된다 이거지. 예. 자, 예수님께서 너희가 내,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고, 어? 거하면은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 내가 다 시행하리라. 예수님 말씀을 하십니다. 바로 이런 거하고 그 맥을 같이 합니다. 예, 회복에 대한 메시지, 구원에 대한 메시지, 어? 이런 어떤 그, 그 바벨론 포로지에서 해방을 받아갖고 나라를 세우게 되고 성전을 세우게 되고 이런 메시지를 받았다. 하나님이 그렇게 한다 이거지요. 이 이야기를 듣게 되는 유다 백성들, 너희는 그래도 나에게 기도해야 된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말씀과 에스겔의 기도라고 하는, 우리 그 초점을 놓치면 안 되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았다 이거지요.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구원을 약속을 했습니다. 바벨론 포로지에서 기적같이 해방이 된다고 하는 이런 메시지를 들려줬습니다.
이걸 받았으면 가만히 있어도 이루어질 것과 같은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너희가 해야 될 일은 있다 이거죠. 그거는 독립운동이 아니고 그거는 기도다. 그래서 오늘 주제가 말씀과 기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이거죠. 예. 그러면 기도해야 된다. 자, 그런 내용이 오늘 공과입니다. 조금만 더 살펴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친히 이루실 축복의 일을 말씀을 하셨다. 그 밑에 보면은 여호와께서는 선지자 에스겔을 통해 포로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축복의 말씀을 선포하셨다. 죄로 인하여서 심판받고 열국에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모아 데리고 고토 예루살렘으로 귀환시키고 맑은 물로 모든 죄악을 애써 정결하게 하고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어 그 말씀을 지키게 하도록 할 것이다. 그때 황폐하고 황무했던 이스라엘 땅이 다시 건축되고 기경되며 그 밭의 소산이 풍성케 되며 사람들이 놀라 놀라며 황무한 땅이 에덴 동산같이 되었다고 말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이스라엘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그렇게 한다. 다윗의 그 시편 이십삼 편의 기도도 있잖아요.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하는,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하나님은 바벨론 포로지에 살고 있는 유다 백성들을 고토로 돌려보낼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 선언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성도는 그래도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해야 된다. 이게 말씀과 기도, 하나님의 주권적인 말씀이 선포됐다 이거지. 그러면은 나는 뭐 아무것도 안 해도 되겠네. 그게 아닙니다. 그래도 너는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자기 백성을 향해 일을 계획하시고 그것을 실행하실 때에 그 백성은 어떤 태도를 취해야 되는가? 어차피 하나님은 자시, 자니, 자기 뜻대로 하실 테니까 사람들은 그냥 기다리면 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책임 문제에 대하여 크게 잘못된 입장을 가진 사람이다. 이 문제에 대해서 성경은 너무나도 분명하다. 하나님의 약속을 알았으면, 하나님의 계획을 알았으면 너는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음? 성경은 하나님이 친히 이루실 일에 대하여 성도가 어떤 태도를 취하라 했는가? 삼십칠 절에 대답해 준다. 곧 성도는 그래도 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하나님께 간구해야 한다고 했다.
응? 이스라엘 족속들은 자신들의 능력과는 상관이 없이 역사가 진행되어도 그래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자신들에게 이루어주기를 하나님께 간구해야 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친히 역사를 이루시는 것이다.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은 하나님 왜 이렇게 하느냐 이거지요. 마지막으로 성도의 기대가, 기도가 성취됨을 통하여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하나님이 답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너희들 바벨론 포로지에서 해방이 돼갖고 구원받을 것이다. 답을 알려줬습니다. 자, 답을 알려줬으면 그 답지, 답을 답안지에 적어야 된다. 이거지. 답안지 안 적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뭐라 하느냐? 하나님이 답을 알려줬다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하나님이 이렇게 했다고. 응? 답을 알려줬는데도 답을 안 적으면 빵점이에요. 응? 그 답을 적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걸 알려줬다는 거지. 영광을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자기 백성에게 이런 방법으로 교육하고 계신다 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성도의 기도를 통해 그 말씀을 하시는가? 본문 삼십팔 절이 대답해 준다. 곧 성도의 기도가 성취됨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거두시기 위함이다. 그리한즉, 마지막 절에 보면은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그냥 뭐 우연히 됐다 이게 아니고 하나님이 답을 알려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답을 붙들고 기도를 했고 그것이 성취될 때에 아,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자다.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리도록 하기 위함이다. 예, 하나님께서는 기도 응답을 통하여서 자신이 영광을 받는다. 하나님으로부터 이 결과가 왔다고 하는 거 알려준다 이거지. 그리고 또 그거를 체험을 하는 사람은 또 기도하게 됩니다. 예, 그렇다 이거지. 자, 오늘 정리합니다. 하나님이 쉽게 하나님이 답을 알려줬다. 답을, 답을 알려줬으면은 그 답안지에 적으라고 했다 이거지. 그래도 기도해야 된다.
그 해가지고 그 결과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답 알려줬다고 하는 거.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리고 또 기도할 마음이 또 일어나도록 하게 되고, 다른 사람에게 또 나 이렇게 기도 응답을 받았는데 너희도 이렇게 기도해서 응답받자. 기도를 권장하게 되는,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고 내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 이 목적 때문이었다. 그렇다고 보면은 이번 공과도 대단히 중요한 그런 공과지요. 자, 문제를 봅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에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선언하신 한다. 그 까닭은 무엇인가? 하나님 자신의 영광 때문에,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서 내가 너희를 구원할 거다고 합니다. 자, 성경은 하나님께서 친히 이루실 일에 대하여서 성도가 어떤 태도를 취하라고 하는가? 그래도 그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 이거지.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이다. 기도해야 된다. 성경에도 보면 그렇게 있잖아요. 말씀대로 이루었다고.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왜 성도의 기도를 통해 그 말씀을 성취해 가시는가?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나님 자신이 영광 받으시기 위해서. 자, 이런 방법을 통해서 지금 이 말씀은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오백 년 전에도 하나님은 이 방법으로 자기 백성을 인도하셨고, 지금도 하나님은 이 방법으로 자기 백성을 인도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우리 구역 공부 잘 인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